쭉쭉 키 큰 기린처럼 몸을 쭉쭉 늘려보아요. 다시 쏙쏙 달팽이처럼 몸을 쏙쏙 숨겨보아요. 하나님 향해 쭉쭉 온몸을 다해 쏙쏙 하나님 주신 온몸으로 찬양 드려요. 예!
꿈틀 대왕 문어처럼 몸을 꿈틀 움직여봐요. 다시 폴짝 캥거루처럼 몸을 폴짝 뛰어보아요.
하나님 향해 꿈틀 온몸을 다해 폴짝 하나님 주신 온몸으로 찬양 드려요. 예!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예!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신촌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샬롬! 우리 함께 묵도송 부르고 예배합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세상을 만드시고 세상을 구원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예배드립니다. 오늘의 예배를 통해 사랑으로 창조하시고 사랑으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부모님과 가족, 그리고 친구들과 이웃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부족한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건강한 몸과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아프거나 힘든 친구와 가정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더욱 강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세요. 오늘의 말씀이 친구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해주시고 한 주간도 말씀과 동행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이제 다 같이 말씀송 힘차게 부르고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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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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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이 사람은 빌립이에요. 빌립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기쁘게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서 예루살렘 남쪽으로 가보세요.
빌립이 성령님이 말씀하신 곳으로 가보니 그곳은 광야였어요. 사막과 같은 넓은 땅이었지요. 빌립은 거기서 수레를 보았어요. 드르륵 드르륵 수레에는 에티오피아에서 온 신하가 타고 있었어요. 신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먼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배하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어요. 신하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열심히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갸우뚱 갸우뚱. 그런데 신하는 말씀을 읽으면서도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해 답답했어요. 신하는 생각했어요. 누군가 나에게 말씀의 뜻을 가르쳐주면 좋을 텐데. 그때였어요. 성령님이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저기 보이는 수레로 가까이 가보세요.
빌립은 수레 쪽으로 갔어요. 가까이 가보니 말씀을 열심히 읽는 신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그는 어린 양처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끌려갔어요. 이게 무슨 뜻이지? 어린 양처럼 끌려가신 분은 누굴까? 빌립은 신하에게 다가가 말했어요. 혹시 읽고 있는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신하가 대답했어요. 아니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너무 답답하고 궁금해요.
빌립은 함께 수레를 타고 가면서 신하에게 말씀의 뜻을 알려주었어요. 어린 양처럼 끌려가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신하가 대답했어요. 아하, 이제 알겠어요. 어린 양처럼 우리를 위해 죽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군요. 빌립이 또 말했어요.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려고 저를 당신에게 보내셨어요. 신하가 기뻐하며 외쳤어요. 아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군요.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셔서 이제 예수님을 알게 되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고 싶어요. 빌립과 신하는 함께 물속으로 들어갔어요. 신하는 그곳에서 세례를 받았어요. 아멘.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신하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해졌어요. 말씀을 깨달은 신하는 기쁘게 집으로 돌아갔어요. 성령님은 말씀의 뜻을 알지 못하던 신하에게 빌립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을 깨닫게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헌금송 올려드릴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마음 다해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예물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시라는 고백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온전히 사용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 다 같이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 가져볼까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나를 축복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